내가 보건대는 참 안타까운 그런 일이 좀 벌어졌어요. 그죠?
음, 예, 예,
예. 그런 일이 벌어지면서 그 내중에 말하자면 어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저쪽에 어디더라 그 저 서해안에 그 거기서 어 마을 마을 쭉 걸어서 서울까지 그 이제 말하자면 그 뭐 어, 어, 우리 쌀 지키기 어, 어, 백일 걷기 운동을 하면서 저 여의도까지 가요.
예. 우리 쌀 지키기, 음, 이 백일 걷기, 음,
그때 마지막 그 소를 몰고 거기 이제 올라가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농촌을 우리가 지켜내야 된다.
예,
그, 어, 더블유티오다, 유티, 뭐, 유, 유, 어, 뭐라, 유, 오, 더블유티오 해가지고 세계 농업이 그냥, 응?
음, 더블유티오, 음,
모든 것이 그만 막, 막 쏟아져 들어오는 그런 이제 와가지고 그 특히 그때도 이제 포도 농가들이 모두 다 깜짝 놀랐다고.
아, 맞아요.
포도가 외국 포도가 정말 품질이 좋고 막 좋은 것들이 이제 뭐 관세고 뭐고 없이 막 쏟아져 들어오고 되는 거라.
칠레 포도. 어, 어. 우루과이라는데. 그렇지. 우루과이.
그래 포도 농가들도 그때 막 이제 막 데모고 뭐고 이제 처음으로 모여가지고 서울에 데모할 때 그 같이 따라가고 이런 분위기였다고. 그때 <laughs> 말하자면 그 분위기 속에서 이제 그 박종관 씨 그 어른이 그 참여해가지고 나하고 이제 음 알게 됐는데 그 후에 그래 이제 에, 결혼하고 또 우리 농장에 와서 그래 이제 뭐 한참 동안 이제 좀 실습이라 할까 그런 좀 하고 좀 이런 인연이 좀 있었어요.
음,
근데 그 후에 꾸준히 그래 정농회 쪽에 나가다가 정농회가 말하자면 막 이 <laughs> 말하자면 거기에 급진파들은 막 뛰쳐나가 버렸어. 어, 정농회 그런 막 뭐랄까 원리주의랄까 너무 좀 너무 보수적인 그런 어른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 그만 나가 버렸어요.
음,
그런데 음, 나도 그만 자연히 좀 그쪽으로 좀 멀어져 보고 막 이래 이래 일이 벌어졌는데 그거는 결국은 <clears throat> 한 가지 좋은 원칙은 원칙인데 그걸 보다 넓게 이 시대를 좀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사상적인 무엇이 좀 확고 있어야 되는데 사상과 종교와 사이에 막 분리가 생겼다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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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은 종교도 려로이 려로이 하면서 막 싸움을 지금 사실은 할 때가 됐다 하면 됐고 이제는 분명히 뭐 마을마다 교회가 안 선 데가 없어요.
음,
어떤 데 두 개 선 데도 있고 도시에 가면 그냥 뭐 이 골목 저거 뭐 이 층에도 있고 삼 층에도 있고 그러면서 뭐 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갖다가 얘기하는데 왜 그럼 이 세상은 점점 더 이렇게 어? 뭔가 참 살벌하다가 이런 참 한심스러운 일들이 점점 벌어지고 이런 속에서 이제 내 자신도 아 그러면 이게 뭐야 그래 뭐 참 음, 내가 동학을 만내가 그것이 어, 그 단초를 만든 것이 서울에서 책 한 권을 교보문고에서 고레다케와 시테 오키타이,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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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본과 한국 조선의 역사하는 삼백 페이지, 이백 몇 페이지의 짜바, 얄팍한 책이었어요.
음,
근데 그 나가즈카라 하는 사람이 썼더라고. 그래 내가 쭉 훑어보니까 그 중에 마지막 결론에 가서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남의 불행 후에 내 행복을 확보하려고 해도 그것은 머지않아 나에게 돌아온다.
음,
이것이 일본 근현대사의 말하자면 그, 어, 겨, 어, 핵심이었다 하는 얘기가 딱 나오는 게라, 야, 이런 사람도 있구나. 근데 그 앞에 써놓은 것이 지, 정말로 일본 사람이 썼다고 볼 수 없고 우리의 입장에서 그걸 쭉 썼는 것 같아.
음, 음,
그래, 삼일 운동에 대한 얘기, 뭐 삼일 운동에는 더구나 일본 내에서 어떤 시인이 썼는데 굉장히 과격한 말이잖아. 막 가, 간도 팔칠산 간 게 뭐 있었다. 그 간도 팔칠산을 막 찬양하는 그런 시가 그 속에 막 나오는 거예요.
음,
내가 이거 국내에서는 보지 못한. 어. 그래 간도 팔칠산 가는 건 뭐냐? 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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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자면 뭐죠? 그 삼일 운동 이후에 그래서 어, 어, 뭐 청산리 싸움이라든지 막 있었잖아요. 그런 거를 일본 어, 청년이 어, 막 그 찬양하는 노래요. 그런 시가 그 속에 막 나오는 거라.
음, 음,
그러니 야, 참 그래. 아무튼 그리고 해서 이제 오늘까지 왔는데, 그래 오늘 모임에 이래 와서 이래 그냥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음.
어?
그래. 무슨 사건인가?
그런데 이게 그래 몸은 이래 온다 하는 게 이게 예사로운 일이 아니다 나는 그거예요.
삼 대 사건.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이런 젊은이들도 뭔가 관심을 가지고 뭐 하는 데인고 싶어서 사실은 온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가 그럼 그동안에 뭐 몇 해나 됐다.
음,
그러면 동학, 동학을 내가 이래 이래 왔다. 그러면 그동안에 내가 이해하는 거는 이런 점이 있다. 그런데 뭔가 좀 이런 점은 좀 궁금하다. 이런 얘기들을 무슨 토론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의 주거리 받거리 살아오면서 말하자면 이제 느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기탄 없이 너와 나 사이에 너와 너의 문제, 결국은 결국은 나와 너의 문제인데 이게 파고 들어가 보면 나는 나고 너는 너인데 그것이 이제는 내가 너고 너가 나다 에까지 이제 넘어서야 되는구나.
음, 네, 예, 음, 음, 음,
아, 뭔 게 문제가 있더라고. 나와 너의 문제라.
음,
두 사람이 진실로 하나가 될 수 있는 무엇이 있느냐, 그것을 가지고 둘이가 앞으로 살아가느냐, 그 문제나 바깥의 사회 문제나 그게 그게더라고.
음.
음,
근본은 하나예요. 그러면 뭐냐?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네 마음과 같다 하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 무엇인가 우리가 달라지는 거예요.
음,
암만 뭐가 뭐요, 어, 소득이 많고 재주가 있고 뭐 말 잘하고 뭐 어, 잘한다 해도 뭔가 속마음에서 서로 믿음이 자꾸 이렇게 멀어지면 그건 벌써 멀어진 게라 끝난 게라.
음, 음,
근데 이게 굉장히 미묘한 문제 가지고 우리가 이해를 같은 말인데 이걸 내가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갈라지는 거야. 음. 그래 성경에 있는 말씀이 어느 하나 귀하지 않은 것이 없다 이 말이요. 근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성경도 상당히 오해를 할 만한 그런 요소를 안고 있어요. 그니 그때 그걸 받아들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받아 적었나 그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그 후에 누가 또 첨가한 것도 있, 있을 수도 있고.
음,
그래 나는 생각에 한마디로 말해서 어, 내가 뭐 이거 저 참, 참 좋아한다 하는 부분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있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데 그 앞에 보면 예수님이 내가 이제 너희들 모두 이제 인도할 그런 어, 어, 길을 내가 이제 찾아간다 한마디로 뭐 이런 말씀이 그 앞에 나와요. 그러니까 도마가 그 길을 우리에게 좀 보여, 보여주십시오 이런 말 끝에 그 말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 이거는 예수님이 상당히 좀 말씀 잘못하셨다. 어?
음,
뭔가 오해를 할 만한 내가 이 세상에서 바르게 오늘날 참 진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어떤 죽은 후에 가는 어떤 세상 그런 오해를 받을 만한 거죠.
음, 음,
근데 그 다음에 이제 하신 말씀이 그 말이 좀 이해가 잘 안 되니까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있다. 요 말씀을 딱 하신다 이 말이요. 요 말이 그 고기나 잡고 시장에서 세금이나 거두고 백성들이 그 쉽게 이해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을 차라리 그 말씀 찬찬히 이해되도록 설명을 하시면 좋겠는데 좋았어요. 진짜 싶은데 그래 내중에 가가지고는 이제 성령이 너희들에게 와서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실 것이다 하고 지나가요. 그래 내가 혼자서 가만 보자. 아, 그 말 좀 그, 그 사이에 얼마나 시간이 흐르는지 모르지만 십오 장에 가서 내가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그 가지다. 열매를 맺는 가지는 두고 열매 맺지 않는 가지는 잘라버릴 것이다. 그 얘기를 이제 하시는데 거기서 또 내가 이래 보건대는 아버지가 따로 있어. 어?
음, 음, 음,
그거 보면 그래 나오, 그래 나와요. 야, 자, 파고들어가 진짜 파고들어가 보면 오해를 살 만한 일, 지금 우리가 이래 뭐 파고들어가려고 하는 것이 아닌데 하다 보니까 한 이천 년 지나서 이래 생각해 보니까 그 오해를 살 만한 말씀이 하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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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음, 음, 음,
그러나 그러니까 그 속에도 내가 어떻게 오늘을 살면서 정말 야, 이 말씀이야말로 정말 귀하구나. 정말 천금 같은 말씀이다.
이런 말씀으로 받아들여야지 이것이 변화가 될 텐데 그런 말씀보다는 오해를 삼는 부분이 많다. 한마디로. 그런데 그래 내 건강에 에, 이제 동학을 이제 만나가지고 이래가지고 그럭저럭 하다 보니까 아 뭐 이제 한 십 년, 십 년은 좀 벌써 넘었어요. 그래 에, 에, 이제 교회는 안 나가고 동학을 이제 집중해서 공부를 하고 하다 보니까 <laughs> 어쩐 일인지 창비에서 창비의 그 백낙청 씨가 이번에 오십 주년 맞이해서 그 이제 뭐 이제 그 동학을 중심으로 해서 개벽 사상, 어? 우리나라의 개벽 사상 중에 원불교도 있고 또, 어, 강증산, 어, 강증산, 어, 그 증산교도 있고 이제 있는데 그걸 통틀어서 개벽 사상이 이제 말하자면 아, 그야말로 하나의 K 사상이라고 할 수 있다. 어? 세계에 말하자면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하나의 그런, 어, 안고 있다고 이제 그, 그 양반이 보고 그래 그 토론한 이야기를 갖다가 쭉 엮었더라고. 그래 그게 상당히 두꺼워요. 두꺼운 중에서 내가 그래 아까 그때 얘기한 대로 맨 처음에 서론하고 그 부분을 요약해서 내가 뭐 내가 하는 짓이 나는 내 혼자 보면 아깝지만 한 사백 부 내가 복사해가지고 좀 돌렸어.
예. 예.
자, 그런데.